안녕하십니까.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 대표 조은수입니다. 새롭게 전해야 될 소식이 있어서 짧게 영상을 찍겠습니다. 지금 국내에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 그랜드 스타렉스 2012년 1월 2일부터 2016년 8월 31일까지 출시된 차량들의 무상수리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. 무상수리지만 따로 날짜가 끝나는 날짜가 지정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. 제가 방금 현대서비스 콜센터로 전화해서 확인해 본 결과 날짜는 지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때나 예약을 먼저 하시고 무상 수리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결함 내용으로는 장시간 운행할 때 인젝터의 그 카본이 퇴적되는데 이걸로 인해서 엔진 부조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무상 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클리닝을 해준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지금 ECU 업그레이드 및 클리닝 작업을 현대 서비스에서 무상으로 진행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 그랜드 스타렉스를 운행하고 계신 고객님들께서는 빨리 서비스 신청하셔서 예약하셔서 무상 수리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전라도 광주 알이랑모터스 대표 조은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